안녕하세요. 이태선의 중독을 얘기하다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제 올해도 20여일 남짓 남겨놓고 있는 12월의 중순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모쪼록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대망의 2023년 새해를 힘차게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나저나 한국이 고령화로 인해서 2060년대부터 경제 규모가 후퇴해서 2075년에는 필리핀과 말레이시아, 방글라데시아 등 아시아 국가들에 뒤처질 것이라고 미국의 글로벌 투자은행 골드만삭스가 전망했습니다. 또 지난 12월 4일에는 미국 CNN 방송이 한국의 합계 출산율, 즉 여성 한 명이 평생 낳는 아이 수가 세계 최저를 경신하고 있다라면서 지금 한국이 아무리 많은 돈을 투입해도 저출산을 막기 어렵다고 분석했습니다. 통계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합계 출산율은 최소 2.1명이 돼야 인구를 유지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CNN은 한국의 낮은 출산율 배경으로 높은 집값, 교육비 부담 같은 경제적 요인도 문제지만 공공보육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한국의 많은 가정주부들은 한결같이 보육비가 너무 많이 들어 첫째를 낳고 직장을 그만뒀다라면서 맞벌이를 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다라고 말들 합니다. 정말 여전히 세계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의 한국의 높은 자녀 교육비와 보육비용은 지금 많은 젊은 층들에게 출산을 주저하게 만드는 현실입니다. 그리고 CNN은 잦은 야근과 회식 문화도 저출산 원인으로 지목했습니다. 그러면서 CNN은 남편이 육아에 더 신경 쓰고 싶어도 기업 문화가 허용하지 않는다며 업무가 끝나도 회식 등에 참석하지 않으면 욕을 먹을 수 있는 팀워크 문화가 있다라고 보도했죠. 그렇습니다. 전통적으로 다 함께 어우러져 술을 마시고 삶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픈 우리 한국인들의 심리는 회식 문화라고 하는 한국인 특유의 독특한 정서를 낳게 되었습니다.
늘 긴장과 경쟁의 연속선상에서 삶의 성취욕에 몰두하며 살아가는 우리 한국인들은 일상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정서를 술과 함께 풀고자 하는 욕구가 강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때만큼은 정신적 긴장에서 느슨해지면서 걱정과 근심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이지요. 한국인의 높은 직업정신과 개인의 성취욕은 오늘 세계 경제강국 10위권 안으로 진입하는 놀라운 성장을 가져왔지요. 하지만 한국인의 높은 스트레스와 자녀 교육에 대한 강박관념은 삶의 질을 저하시키면서 부모와 자녀가 근간이 되는 가정의 행복이라고 하는 인간의 기본적 권리를 상실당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개인적인 삶의 차원으로만 바라다 볼 수 없는 국가 미래에 대한, 그것도 먼 얘기가 아니라 당장 20, 30년 안에 도래할 수 있는 거의 재난에 가까운 경제적 파국을 예상하고 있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들께서는 뱀이 뱀 스스로를 꼬리부터 먹는 그림을 본 적이 있는지요? 점점 자신의 머리를 향해 가며 몸통을 먹어치우는 장면이 생각만 해도 끔찍한 형상입니다. 너무도 끔찍한 비교이겠지만 사실 지금 대한민국의 젊은 세대들이 출산을 기피하며 오직 현재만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다 보면서 이들이 노년이 되었을 때는 어떤 심리에 빠지게 될까 하는 생각들을 해보면서 결국 자신들의 당대는 물론이고 한국의 다음 세대들이 처할 수밖에 없는 기형적 인구 구조는 한국 사회를 급격한 빈곤의 사회로 전락시킬 수 있다라는 위기의식을 갖게 됩니다. 지금 한국의 TV 드라마에서 보통으로 보여주고 있는 술 중심의 삶의 패턴은 그것이 어떤 잠깐 동안의 삶의 스트레스를 해소한다는 차원으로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 현실에서 빚어지는 술 중심의 한국 문화는 가정과 사회에 너무도 많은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결과들을 만들고 있다는 사실은 모두가 함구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사람들이 점점 이 술에 의존적 심리를 갖게 되면서 사회적 부정심리가 전체적으로 팽배되어 있기 때문이죠.
술 취함을 좋아하며 술을 즐겨 마시는 사람들은 한마디로 말해서 오늘을 살 뿐이지 내일을 계획하며 삶 전체에 대한 구상과 삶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게 만드는 지극히 근시안적인 심리 속에 갇히게 됩니다. 음주 중심의 한국인의 사회 심리는 지금 가족 간에 느껴야만 되는 삶의 행복을 저버리고 있으며, 더욱이 물질 만능의 잘못된 가치관은 예전 세대들은 결혼하면 자녀를 낳는 것이 순리이고 부모는 자식이 있음으로 인해서 삶의 의미를 느끼게 되는 것이 그 사회를 지탱하는 견인차 역할을 했지만, 지금의 세대들은 자신의 인생만이 전부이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극도의 이기적인 가치관을 배워온 것이 지금 한국 사회가 처해 있는 딜레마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반세기 너무도 급속도로 경제성장을 만들어내고 있는 한국이 지금 인구절벽이라는 난관에 봉착해 있습니다. 걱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태선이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